역사적인 전례로 한국 사법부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윤석열 대통령이 단기적으로 계엄령을 선언한 후 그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반역과 권력 남용 혐의로 기소되었으며, 이는 종신형 또는 사형에 이를 수 있는 범죄입니다. 십이월 십사 일 국회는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표결로 가결시켰고, 이에 따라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기다리는 동안 그의 대통령직 수행이 중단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한덕수 총리가 임시 대통령직을 맡았으나, 그는 또한 계엄령 선언과 관련된 수사를 방해한 혐의로 십이월 이십칠 일 탄핵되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한국에서 광범위한 정치적, 사회적 불안정을 초래했으며, 국민들의 대규모 시위와 국제적 긴장이 증가했습니다. 이 위기 속에서 최상목 재무부 장관이 국가의 업무를 일시적으로 관리하도록 임명되었습니다. 정치적 혼란 속에서 한국은 또 다른 비극을 맞이했습니다. 십이월 이십구 일 제주항공의 항공기가 무안국제공항에서 추락하여 탑승자 백팔십일 명 중 백칠십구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재난은 국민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고, 국가를 짙은 우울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새해가 다가오면서 많은 축하 행사들이 취소되거나 축소되었으며, 국가는 연속된 위기 속에서 희생자들을 기리고 애도하기로 했습니다. 서울에서는 전통적인 축하 행사가 침묵의 시간과 보신각 종소리로 대체되어 항공기 추락 희생자들을 추모했습니다. 한국은 이 중요한 시기에 큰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정치적, 사회적 위기를 극복하고 안정을 회복하며 정부 기관에 대한 신뢰를 재건하기 위한 국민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애도 기간은 일월 사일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정치적 사건과 항공기 추락 사고에 대한 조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은 이 노력들이 정의를 실현하고 미래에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도와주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